이제 저의 지인들에서 특별하게 아마누 5분을 초대했거든요. 근데 이 시간에 이렇게 함께 하면서 가슴이 참 뭉클해요. 우리가 꼭 사실은 뭐 아마누라고 해서 죽을 병에 걸렸다, 이렇게 불쌍하다, 찌찌찌. 왜 저를 보면 막 사람들이 아휴, 애처로운 눈빛으로 저를 이렇게 바라보시곤 하셨는데 괜찮아요. 예, 물론 힘들죠. 어렵고 힘들고 낙심되고 넘어질 때도 많고 쓰러질 때도 많고 그리고 좌절될 때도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곁에서 힘주시고 그리고 또 위로 주시고 그리고 제가 감사 얘기를 보내시는 분들만 제가 초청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이렇게 소중한 절친들이 이렇게 있다는 게 저의 희망이고 정말 삶의 활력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 오신 아마누님들 사랑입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다 극복할 수 있고 그리고 이 사랑이 분명히 여기에 있는 모든 건강하신 분들의 이런 사랑 그리고 또 저의 부족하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삶의 에너지, 생기 이러한 것들을 정말 이렇게 잘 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에 힘입어서 오늘 이후로 더욱더 밝고 경쾌하고 그리고 날마다 날마다 저의 삶에 바뀐 것이 뭐냐면 here and now예요. 지금, 현재, 이 순간, 이 순간 우리는 함께 하잖아요. 얼마나 행복해요. 그래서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축복하고 우리 함께 파파 할머니 될 때까지 제가 좀 먼저 일찍 죽으면 주무시고요. 네, 이렇게 함께 사랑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